오, 두 분 커플이세요?
어, 총. 아니, 사촌 누나요.
아? 사촌 누나? 아, 다행이다. 쏠 뻔했네.
패배.
우리 파밍 좋은데? 어, 삼 번님 뭐야? 북캠에서 리조트로 오셨어. <laughs> 저분 뭐지? 홍길동이신가? 데퀵스도 필요합니다. 데퀵스. 오, 잡았어. 뭐야 저분? 개 잘하시는데? 우리가 걸리적거리셔서 따로 내리신 건가? 오! 개 잘하시는데 저기? 뭐 뭐라는 거야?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잠깐 마이크가 고장나가지고.
아, 그래요? 왜 혼자 내렸어요?
아, 저 다 닦으려고요.
올...
아, 근데 부트캠프에 두 명밖에 안 내리더라고요.
올...
합류할게요.
사실은 우리랑 같이 하기 싫어서 그냥 혼자 내려가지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잘 돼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, 저 어렵고요.
왜 안 보이지? 어, 탄띠.
노란 두 개.
오, 오, 님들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저 말하는 거 끊겨요?
일 번님이에요, 일 번님. 이거 봐요, 일 번님.
이거
아, 확인.
일 번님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삼뚝. 아니, 아, 삼뚝이 아니구나. 이거 삼가방이랑 <laughs> 사배율.
일 번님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일 번님 이거 보라고. 일 번, 일 번님 뒤에 한 번만 이거 봐.
어, 뭐야, 다 모였네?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
예, 예.
음, 잠시. 동현아, 너 개말빵 있었다 했지?
이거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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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, 여러분. 이거 보라니까?
무서워.
씨, 나만 관종이야. 현실에선 뚜벅이었던 내가 이 세계에서는 베스트 드라이버?
에, 이거 차 뒤집, 뒤집으면 어떡해요?
뒤집히면 뭐 운이 없는 거죠.
오케이, 확인.
쿨하게 그냥 가는 거죠. 쿨하게.
소리 난다.
동생이 떠들어가지고.
아.
Hi.
이에요?
어! 어!
마사카!
차가.
아니야! 아니야! 쿨하게 그냥 가는 거지.
아, 기다리시겠다. 수류탄을 해볼까요?
하나 해보죠. 해보, 한 번만 해보죠. 제발! 쿨하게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뒤에 말고, 뒤에 말고. 갑시다. <laughs>
오케이, 확인.
쿨하게 포기하기로 했잖아요, 우리. 아니야!
확인, 앞에 사람. 삼백십.
핑 찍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돌 뒤에. 아, 이거 핑을. 오케이, 삼 번 핑 정도? 아니, 나 바로 앞에. 오케이, 삼 번 핑.
확인.
확인.
나무 뒤.
그런 거 같아.
와! 얘도 날 봤구나. 자기장 밖에 있어요, 아직. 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안, 좀 긁었는데.
쟤네 어차피 들어와야 되거든요. 저희 언덕 쪽, 언덕 쪽으로 더 올라가서.
한 명, 한 명 들어왔어요. 이미. 이미 한 명 들어왔어요.
예, 예. 나무 뒤에 한 명 확인. 쟤, 나이스.
아야.
한 번님 조심.
네.
저희 소리 내가지고 사 번 핑에서 올 것 같거든요.
어, 쉣. 너무 아파. 센다.
사 번 핑 쪽도 봐주셔야 돼요.
나머지 기절했어요? 아닌가?
아니, 아직 기절 안 했어요.
오케이.
<laughs> 기절.
기절.
오케이, 죽일게.
아, 아니에요.
뛴다. 한 대.
한 대.
아우, 저거 안 죽네.
어, 기절. 기절했어요.
나만 못 맞춰?
어, 아, 하나 더 있나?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
아, 나이스.
여러분, 저희 이제 올라오셔야 돼요. 사 번 핑 쪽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사 번 핑 쪽이래.
점핑 하나.
오케이.
사 번 핑 자기장 끝쪽에 사람 하나. 일 킬도 못하고 끝나겠는데 이거.
네, 나, 저 돌 뒤에 사람 하나? 핑 찍어, 뛴다.
사 번 핑 쪽 백구십오 쪽에 연막 피고 뜁니다. 사람.
점핑
한 대.
이게 왜 안, 확인, 확인, 연막 확인.
연막 안에 한 대 맞았어요. 가운데 연막에 사람 하나.
하나 기절.
확인.
저 반쪽을 반에 붙었어요.
일 번
아.
네, 반쪽 돌아요, 오른쪽으로. 두 명. 아, 한 팀.
컷. 아래쪽으로 하나. 어이씨.
반 들어왔어요, 하나.
반에 있어요. 반 컷. 반 다 컷, 반 다 컷, 반 다 컷.
라스트, 라스트 지금 smart ping last.
하나 남았다.
오케이.
돌 뒤에 있어요. 돌 뒤에, 돌 뒤에.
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.
어, 여기 돌 뒤. 사 번 핑 돌 뒤. 라스트 하나.
확인, 확인, 확인.
폭 안 가나 이거?
예. 아, 나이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저 방송하는데 놀러와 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에서 제 아이디 네다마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
네, 방송 어디요?
N E D A M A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